저압 옥내 배선을 가요전선관 공사 그랬네요. 시공하고자 한다. 이 가요 전선관에 설치하는 전선으로 단선을 사용할 경우 아, 그 단면적은 최대 몇 스퀘어 이상이 되는 거예요. 여기 중요한 거는 가요전선관이에요. 혹시 저압 옥내 배선만 읽고 일 점 이 점 오라고 찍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안 되죠. 이제 단면적은 최대 몇 스퀘어이 되는가? 십 스퀘어입니다. 전부 다 이 전선관 관공사는 십 스퀘어 이하입니다. 그래서 사 번이 이게 답이 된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단면적은 어떻게 된다고요? 가요전선관 단면적이 단면적 십 스퀘어, 십 스퀘어 이하이다. 그리고 이제 보통 이 종을 씁니다. 이 종을 쓴다는 거. 이 종 금속재 가요 전선관을 사용한다. 이런 얘기. 이 종을 기억해야죠. 자, 여기까지.